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흥얼거리는 내 육성의 찬양을 올려봤어요. 성령께서 감동으로 주시는 찬양은 그날 주신 레마로 믿게 됩니다. 레마의 찬양과 레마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함께 성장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선포합니다. 주제 말씀 고린도전서 10장 31절 유대인 신학성경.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그 밖에 어떤 일을 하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 하십시오. 아멘. 간증 말씀들을 나누며 반환점을 통과한 연초가 지나고 벌써 3월이 되었다. 마라톤의 마의 구간을 통과하는 과정을 지나고 있는 것 같다. 자신과의 싸움만 존재하는 시간이다. 극한 외로움과 호응 없는 이 길을 가야 한다는 게 스스로에겐 확신이 없다. 그러나 동전의 양면성처럼 나 자신에게는 확신이 없으나 주님이 보여주신 환상을 믿음으로 붙잡고 오늘도 묵묵히 견디며 준비해 본다. 두 가지 이유에서 시작한 유튜브 나눔. 하나는 내가 이 세상을 떠난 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주님 품에 안식하고 있을 때 남겨진 나의 자녀들과 후손들에게 믿음의 길을 글과 육성을 통한 삶의 여정으로 가르치고 싶었고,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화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남기고 싶었다. 두 번째로 오늘 주제 말씀처럼 나의 모든 삶이 주님 보시기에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한 삶이 되길 소망하는 마음에서 순종하는 것이다. 넘어지고 견디고 버티며 영적 전쟁 한복판에선 사단의 머리를 짓밟으며 승리의 깃발을 꽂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권능 자체인 것을 선포할 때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길 간절히 소망한다.
내 삶의 속도에 맞추어 한 음절 한 음절 새기다 보니 어쩔 땐 지루하고 재미가 없다. 그러나 거짓으로 기록할 수 없기에 매일의 습관이 능력이 되어 나타날 때 난 여전히 주님을 찬양하는 자이길 원한다. 하나님 안에선 우연이란 없다. 나에게 주어진 지금의 시간도 이런 과정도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한 하나님의 계획의 일부분일 것이다. 그 계획을 어떤 이는 순간에 캐치하여 자신의 삶을 허투루 쓰지 않고 더 키우고 더 키워 5달란트를 더 얻기도 하고, 나와 같이 시간 낭비, 돈 낭비, 에너지 소비로 허탕치다 돌아온 탕자처럼 한 달란트를 겨우 붙잡고 이겨내보려 애쓰며 기쓰며 오직 예수 십자가 안에서 발버둥치는 나와 같은 모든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거룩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매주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풀어낼 말씀을 주시고 그 안에서 내가 또 깎여지고 주님의 성품으로 다듬고 계심을 믿고 감사드린다. 오직 모든 일에 먹고 마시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를 축복한다. 창세기를 읽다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움직임을 묵상하다 바람이 먼저 불었다 하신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되었다. 여기 제주엔 세 가지가 항상 넘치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람이다. 아침에 우리 집 현관 밖을 한 발짝 내디딜 때마다 어김없이 바람이 불어온다. 솔솔. 오늘 아침엔 이 바람이 머릿결 속으로 옷깃 속으로 파고들 때 마음속으론 제주 가운데 하나님이 여기저기 두루두루 거닐어 달라고 기도했다. 하나님이 거닐고 싶은 에덴 동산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했다. 아멘. 죄만 짓는 우리들의 연약함을 도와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구했다. 아멘. 거룩과 성결의 영을 제주에 있는 교회들 가운데 부어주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청했다. 아멘.
AI가 세상의 주도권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그 주도권을 가지고 있음을 성령의 권능으로 분명히 선포할 수 있고 세상의 모든 문제의 답을 갖고 계신 창조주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더 선포하고 싶다. 레마로 풀어진 성경이 각 사람을 통해 크든지 작든지 상관없이 이루실 놀라운 비전과 기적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십자가 사랑이 지금보다 만배나 풀어지길 이 시간 역사를 주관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선포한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정복하기 섬김사역. 매주 기도 제목을 성령께서 계시해 주신 것만 선포하고 있어요. 자신의 이야기로 들리면 믿음의 고백으로 취하세요. 예를 들어 예수 이름으로 이 기적을 취하노라. 아멘 하고 취하세요. 오늘 메인 그림은 성령께서 환상으로 계시해 주신 것을 그려봤어요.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업주입니다. 조건입니다. 정장 입은 신사분입니다. 상체는 보이지 않고 하체만 보였습니다. 성령님께 왜 하체만 보이는지요? 누군지 모르겠어요. 라고 질문할 때 내가 축복하고 싶은 사람을 넣으라 하셨어요. 그래서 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이 축복이 흘러가길 원해요. 라고 대답했어요. 계단을 올라가는데 하늘에서 꽃잎이 나풀나풀 날리는데 다리가 아주 경쾌한 움직임, 신나게 즐겁게 행복하게 감정이 느껴짐, 세상 유행어 생각남, 꽃길만 걸으세요. 연결된 환상, 사진 한 컷 장면, 자동차 수출 장면, 차 한 대 승용차가 수출하는 큰 배에 실어지는 장면, 차종 모름, 회사도 안 보임. 이것도 또 물어보게 하셨다. 성령께서 연결된 사인인데 어떤 회사를 축복하고 싶니? 라는 마음에 감동으로 풀어주실 때 순간 생각나는 회사는 쌍용차였다. 글쎄요 주님, 한 회사를 지목한다는 게 부담스러웠다. 전 잘 모르지만 혹시나 민노총 데모로 인해 피해를 본 회사가 있다면 불의한 모든 것들은 폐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판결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라는 기도를 올리게 하셨다.
결론 총정리 중보기도 합니다. 민노총 파업으로 인해 차량 수출길이 막혔던 회사를 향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민노총과 관련된 모든 불의는 예수 이름으로 결박하고 예수 피로 파쇄하노라. 적법한 방법으로 모든 것들은 회복되고 풀어지고 차량 수출길은 꽃길이 되어 풀어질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주님, 특별히 이와 관련된 신사분을 우리 주 예수님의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그분의 앞길에 믿음의 성장이 있게 하여 주시며 그 성장이 꽃길이 되어 그 삶에 기쁨이 충만하며 즐겁게 하시며 누가 봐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은 반드시 하나님이 돕는구나 하며 그 신사분을 포함한 이웃의 모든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아멘. 영화로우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이 모든 기도 위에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며 보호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기름을 바르며 하나님께 향기로운 번제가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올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